또 내가 들으니 성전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일곱 천사에게 말하되
너희는 가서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
첫째 천사가 가서 그 대접을 땅에 쏟으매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나더라. 둘째 천사가 그 대접을 바다에 쏟으매 바다가 곧 죽은 자의 피같이 되니 바다 가운데 모든 생물이 죽더라. 셋째 천사가 그 대접을 강과 물 근원에 쏟으매 피가 되더라. 내가 들으니 물을 차지한 천사가 이르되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거룩하신 이여, 이렇게 심판하시니 의로우시도다. 그들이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렸으므로 그들에게 피를 마시게 하신 것이 합당하니이다.
또 내가 들으니 제단이 말하기를
그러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심판하시는 것이 참되시고 의로우시도다.
넷째 천사가 그 대접을 해에 쏟으매 해가 권세를 받아 불로 사람들을 태우니 사람들이 크게 태움에 태워진지라. 이 재앙들을 행하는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하며 또 회개하지 아니하고 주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더라. 또 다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짐승의 왕좌에 쏟으니 그 나라가 곧 어두워지며 사람들이 아파서 자기 혀를 깨물고 아픈 것과 종기로 말미암아 하늘의 하나님을 비방하고 그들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오늘 말씀부터는 777을 완성하는 마지막 재앙이죠. 이제 7가지의 대접재앙이 시작되는데요. 이 대접재앙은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 바로 이 재앙이 우리 안에 있는 악을 소멸하는 마지막 재앙이고 우리를 완성시키는 재앙이거든요. 여러분, 이 말씀은 절대로 슬픈 말씀이 아닙니다. 이것은 너무나 기쁜 구원 재앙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재앙의 말씀을 기쁜 마음으로 묵상해야 되는데요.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 이 재앙의 말씀은 아주 중요한 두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먼저 첫째 포인트는 우리에게 구원의 재앙이 오는데 이 재앙의 성격이 뭐냐라는 겁니다. 일단 1절을 보면 성전에서 하나님의 큰 음성이 나면서 일곱 천사에게 재앙을 쏟으라는 명령이 떨어지거든요. 그런데 성경을 보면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되는 재앙의 명령은 굉장히 중요한 특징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게 뭐냐? 이사야 66장 6절을 보면 요한계시록과 동일하게 성전에서 시작되는 재앙의 명령이 기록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이 명령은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인데 여기에 아주 중요한 단어가 하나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떠드는 소리가 성읍에서부터 들려오며 목소리가 성전에서부터 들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에게 보응하시는 목소리로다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단어가 바로 보응이라는 단어거든요. 이 보응이 히브리어로 게물이라는 단어인데 이 말의 뜻이 뭐냐면 네가 한 딱 그만큼, 네가 했던 딱 그대로 정확하게 갚아준다라는 말의 뜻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거 재미있지 않습니까? 만약 이 재앙이 우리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의 표현이고 단순한 징벌이라면 하나님이 할 수 있는 최고의 형벌을 통해서 심판하시면 그만이에요. 그런데 구원이 목적인 재앙은요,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어떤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이 구원의 재앙을 보내실 때 그 재앙의 특징이 뭐냐면 그 사람이 했던 행동을 그대로 돌려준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보응의 재앙을 당할 때 그때 사람한테 일어나는 일이 뭔지 아십니까? 사람이 구원의 재앙을 당할 때 아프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재앙을 통해서 내가 과거에 했던 죄들을 보게 되고 내가 남에게 뱉었던 말을 다시 듣게 된다라는 겁니다. 왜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이 구원의 재앙은 내가 남에게 저질렀던 죄와 똑같은 보응의 성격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이 재앙의 목적과 기능이 뭐냐? 모든 택자가 자기 죄를 보게 되는 거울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시작되는 이 마지막 대접재앙의 성격을 보면 바로 이 보응이라는 거죠. 그러면 그 증거가 뭐냐? 일단 1절을 보시면 일곱 천사에게 재앙의 명령이 떨어지는데 이 명령이 어디에서 비롯됩니까? 이사야서와 마찬가지로 성전에서 큰 음성이 시작되는데 지금 성전 안에 계시는 분은 하나님밖에는 없거든요. 그러면 이 재앙은 이사야서와 마찬가지로 보응의 시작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3절과 4절을 보면 둘째 천사와 셋째 천사가 바다와 강에 피를 쏟거든요. 그런데 이 피를 쏟는 이유를 뭐라고 말합니까? 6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렸으므로 그들에게 피를 마시게 하는 것이 합당하다라는 겁니다. 뭐죠? 여기에서 시작되는 재앙이 정확히 우리가 지은 죄에 대한 보응이라는 겁니다. 이 재앙을 통해 네 죄를 보라는 거죠. 그런데 제가 구원의 재앙을 당한 성도님들의 간증을 들어보면 그분들이 하나같이 말씀하시는 게 뭔지 아십니까? 내가 당하는 이 재앙이 내가 저지른 죄의 보응이라는 거예요. 택자들은 고난을 당할 때 이걸 반드시 느낍니다. 그래서 제가 몇 가지 사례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2절을 보시면 첫째 천사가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나게 했다라고 하는데 저는 이 기록이 정말 재미있습니다. 왜냐? 이 성경에서 악하고 독한 종기가 기록된 곳이 한 군데 더 있는데 바로 그게 욥기거든요.
그러니까 욥에게 고난이 시작되고 여러 가지 재앙이 임하는데요. 막상 욥 자신에게 임했던 고난이 뭐였습니까? 바로 그게 악성 종기예요. 그런데 욥기를 보면 욥이 피부에 생긴 악성 종양 때문에 가려워서 견디지를 못하다가 기와장을 들어서 자기 피부를 긁고 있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상상을 해보면 이 장면이 얼마나 초라하고 비참합니까? 그런데 바로 그때 이 악성 종양 때문에 일어난 일이 뭔지 아십니까? 욥의 아내가 이전에 한 적이 없는 말로 욥을 공격하는데 욥에게는 악성 종양보다 이전에 들어본 적이 없는 아내의 악한 말이 훨씬 더 아픈 거예요. 그런데 제가 아는 성도님 중에 이런 경험을 하신 분이 있는데요. 이분은 굉장히 신앙생활을 잘하는 분입니다. 그런데 이분에게는 여전히 짐승의 표를 받은 부분이 있었는데 바로 그게 입술이었어요. 그래서 일어난 일이 뭐냐? 이 아내분은 남자가 교회를 열심히 다니니까 그걸 보고 이 사람한테는 아무 문제가 없을 거다, 이런 생각을 하고 결혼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사람은 짐승의 표를 받은 부분이 없다라고 생각하고 결혼을 한 겁니다. 그리고 그 남편분도 자신이 그런 사람인 줄 알고 결혼을 한 거죠. 그런데 결혼을 하고 아내가 편해지니까 갑자기 그 안에서 나타난 쓴뿌리가 뭐였냐? 부부싸움을 하면 이상하게 분노 조절이 안 되면서 이 남편의 입에서 너무 심각한 욕설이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욕이 얼마나 심한지 그 아내가 처음 욕을 들었을 때 충격을 받아가지고 말을 못했다라는 겁니다. 너무 충격적인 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몇 번을 싸우는데 싸워봐도 바뀌는 게 없으니까 어느 날 짐을 싸가지고 집을 나가버린 겁니다. 그런데 이 남편의 입에서 나오는 이 욕이 뭐냐? 아무리 긁어봐도 가려움이 사라지지가 않는 악성 종양이라는 거예요. 이 남편분도 믿음이 좋은 사람인데 왜 아내에게 욕을 하고 그 마음이 편하겠습니까? 욕을 한 다음에는 내가 왜 이러나 하면서 자신을 자책하기도 하고 이 욕을 억눌려 보려고 애를 썼는데 아무리 노력해도 참을 수가 없는 종양의 가려움처럼 혈기가 나면 그게 자꾸 욕으로 표출이 되는 거예요. 안 참아지는 거죠. 그런데 이 악성 종양 같은 욕 때문에 아내가 집을 나가고 나서 일어난 일이 뭐냐면 어느 날 이 아내가 문자로 이혼을 통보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남편분의 말에 의하면 이 아내분이 원래는 정말 착한 분이랍니다. 말을 독하게 하는 분이 아니에요. 그런데 집을 나간 후에 오는 문자의 내용을 보면 구원을 받은 새 노래가 아니라 사람 마음을 찌르는 새로운 욕이 시작되는데 나는 당신을 절대로 용서하지 않을 거고 반드시 이혼할 거라고. 그리고 나는 이혼하는 게 하나님 뜻이라고 생각한다고 이러면서 너무 아픈 말을 뱉기 시작하는데 남편분이 아무리 잘못했다고 빌고 병원에 가서 치료받겠다고 약속을 해도 그때마다 돌아오는 답이 이전에 들어본 적이 없는 너무 아픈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은 이 돌아온 답장의 언어가 너무 아파서 저에게 연락을 주신 거죠. 그러면서 저에게 하신 말이 뭐냐면, 내 아내가 절대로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이 아닌데 너무 변했다고. 내가 잘못한 건 맞는데 왜 이렇게까지 극단적인 말을 하는지 모르겠다고 하면서 너무 힘들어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때 그분에게 해드린 말씀이 이겁니다. 집사님, 아내에게 극단적인 말을 들으니까 너무 아프시죠. 그런데 집사님이 극단적인 욕을 할 때 그걸 듣는 아내분의 마음이 지금처럼 똑같이 아팠다고. 지금 집사님이 이 말을 듣고 느끼는 그 감정은 한때 아내분이 느꼈던 바로 그 감정이라고. 그러니까 아내분이 집사님의 욕을 들었던 것만큼 집사님도 그 말을 들으셔야 되고, 아내분이 아팠던 것만큼 같이 아프면서 깊은 회개를 하셔야 된다고. 그렇게 처방을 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에게 오는 고난은요, 대부분 보응인 거예요. 그리고 제 경우를 좀 나눠보자면, 제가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목사님들에게는 설교가 굉장히 무거운 짐입니다. 그런데 설교하는 게 무거운 짐이면 설교 준비가 끝났을 때는 그래도 좀 해방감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제가 예전에 느꼈던 고통이 뭐냐면 설교 준비를 할 때 정말 힘들거든요. 피가 말라요. 그런데 설교 준비가 끝나잖아요. 그러면 또 다른 새로운 긴장이 시작되고 설교를 하고 나면 더 심각한 고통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얼마나 병적으로 아팠냐면 지금도 제가 기억하는 게요, 부목사 시절에 제가 설교를 하고 있는데 어떤 성도님이 설교를 들으시는 내내 정말 심각하게 주무시는 거예요. 그런데 심각하다는 말의 뜻이 뭐냐면 우리가 안 졸려고 애를 쓸 때 자꾸 이제 자세를 고치긴 하는데 그래도 잠이 오면 의식이 흐려지면서 고개가 밑으로 떨어지잖아요. 그런데 이분은요, 그 움직임이 너무 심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 설교가 이분에게 얼마나 지루하고 졸리는지, 그러니까 잠이 오는데 잠을 깨려고 애를 쓰기는 하는데 고개를 잠시 들었다가 다시 밑으로 떨어지고, 고개를 들었다가 잠시 밑으로 떨어지는데 그러다가 목에 디스크가 오겠다 싶을 정도로 목이 너무 심하게 떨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설교를 하는데 그 사투를 제가 보고 있었거든요. 목을 들었다가 또 떨어지고, 목을 들었다가 또 떨어지고, 이 모습을 설교하는 내내 보고 있는데 제 마음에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 아십니까? 내가 지금 저분을 설교로 학대를 하고 있구나. 내가 저분에게 엄청난 죄를 짓고 있구나. 나 때문에 저분이 엄청나게 피해를 보는구나. 이 자책감이요, 제 마음을 너무 아프게 찌르는 거예요. 정말 그 설교 시간이요, 저에게는 지옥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지옥 같은 설교가 끝난 다음에 집을 갔는데 제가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제 방에 들어가서 밥도 안 먹고요, 3일을 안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제가 정말 세계적인 명설교자라면 이런 반응을 봤을 때 이 정도로 아플 수는 있어요. 그런데 저는 그런 설교자가 아니거든요. 하나님의 은혜가 끊어지면 오늘 당장이라도 설교가 막히는 게 제 수준이에요. 그런데 이런 제가 하는 설교를 듣고 누군가가 지루하다면 그거 당연히 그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아니 제가 뭐라고, 아니 누가 한 명 졸았다고 그 정도의 충격을 받냐고요. 저는 그 정도의 설교자가 아니거든요. 예를 들어서 김연아 선수 같은 세계적인 실력자가 갈라쇼를 하는데 누군가가 졸았다. 그러면 김연아 선수는 충격받을 수 있죠. 그런데 피겨 애송이가 갈라쇼를 하는데 누군가가 졸았다면 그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만약 애송이가 김연아 선수 같은 충격을 받았다면 그건 대단히 심각한 교만이고 자기 주제를 모르는 겁니다. 그런데 당시에 제가 설교를 하고 나서 그런 충격을 받는 거예요. 상대는 그냥 바늘로 콕 찔렀을 뿐인데 제 심장에서는 4절 말씀처럼 무슨 창에 찔린 것처럼 피가 쏟아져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저도 이런 제 자신이 너무 이상하더라고요. 왜 내가 설교의 부분에서 이렇게 과도하다 싶을 정도로 아플까? 왜 나는 설교에서 나의 수준과 실수를 용납하지 못하는 걸까? 이게 해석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주 오랜 시간 이 고통의 정체를 제가 좀 묵상해 봤거든요. 그런데 그러다가 알게 된 이 고통의 정체가 뭐인지 아십니까? 제가 어느 날 생각을 해보니까 설교를 실패했을 때 제가 저한테 하는 말이 있더라고요. 그게 뭐냐? 설교 못하는 너는 세상에서 제일 큰 죄인이야. 너는 성도님들의 귀한 시간을 도둑질한 도둑 중에서도 가장 악한 도둑이야. 설교를 못하는 너는 존재 자체가 민폐야. 그냥 사라져. 이런 식으로 제가 저한테 너무 아픈 비난을 쏟아내고 있었고 내가 스스로 내 심장에 찌른 칼에 내 피가 쏟아지고 있었는데 그 비난의 내용을 듣다가 깜짝 놀란 게 뭔지 아십니까? 내가 나한테 하는 비난이요, 제가 한때 아버지를 향해서 뱉었던 딱 그 비난의 내용인 거예요. 저는 어릴 때부터 아버지의 설교를 들었기 때문에 참 아버지의 설교에 은혜를 받는 게 힘들었는데요. 저의 악함이 뭐냐 하면 아버지의 설교가 안 좋다고 느낄 때는 그냥 힘들다로 끝나는 게 아니라 마음속으로 엄청난 비난의 칼을 제 아버지에게 수도 없이 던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6절 말씀처럼 선지자인 아버지의 피를 얼마나 흘렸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제가 아버지처럼 목사가 됐어요. 그런데 막상 목사가 돼보니까 아버지보다 좋은 설교를 할 수 있냐고 하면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제 실력도 형편이 없는 겁니다. 그러자 어느 날부터 하나님께서 제가 지었던 죄에 대해서 보응하기 시작했는데 제가 아버지를 향해 던졌던 비난의 칼이 저에게 그대로 보응이 되면서 아버지가 흘렸던 피를 제가 흘리게 됐는데 처음에는 내가 왜 이렇게 아픈지를 몰랐거든요.
그런데 이게 정확한 하나님의 보응이었다는 걸 깨닫게 되던 날 6절과 7절의 고백이 그대로 제 입에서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그들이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렸으므로 그들에게 피를 마시게 하신 것이 합당하니이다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제단이 말하기를 그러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심판하시는 것이 참되시고 의로우시도다 하더라 라고 합니다. 그런데 제 입에서 제 죄를 보니까 이 고백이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죄를 보고 회개하니까 그때서야 제 안의 고통이 끊어지면서 샬롬이 찾아왔는데, 그래서 요즘은 제가요, 제 설교에 대한 안 좋은 피드백을 잘 인정하고요, 잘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아프질 않아요. 제 주제를 깨닫고 나니까 별로 안 아픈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설교를 들으실 때 저에게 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는 분들은 마음껏 하셔도 됩니다. 이제 저는 제 주제를 인정하기 때문에 어떤 말씀이든 주시면 잘 인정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 죄를 소멸하기 위해서 오늘도 우리에게 재앙을 주시는데, 구원의 재앙이 가진 특징이 뭐냐면 이게 내 죄에 대한 정확한 보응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재앙을 보고 있으면 내 죄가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물질 고난, 자녀 고난, 배우자의 고난, 직장 고난을 당할 때 그 고난에서 나를 보면 그때서야 출구가 보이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이 재앙의 두 번째 포인트가 있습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재앙은요, 7개입니다. 이걸 전부 채워야 죄가 소멸되고 회개의 언어가 나오는 건데, 택자라면 7개가 차기 전에 먼저 나와야 되는 긍정적인 반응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8절에서 10절을 보시면 넷째 천사와 다섯째 천사가 대접에 담긴 재앙을 쏘는데 그때 나오는 사람들의 반응이 뭡니까? 이게 똑같은데요. 8절에 기록된 대로 이 재앙을 내리시는 하나님을 비방하고 회개하지 아니하고 주께 영광을 돌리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이게 다섯 번째 재앙에서도 똑같이 나오는 반응이거든요. 지금 죄에 대해서 재앙을 주시는데 그런 하나님을 향해서 다섯째 재앙에 이르자 하나님을 향해서 분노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하나 여쭤볼게요. 지금 하나님이 성도의 죄를 드러내시고 고난과 말씀을 통해 그 죄를 찌르고 있는데 다섯 번째 재앙에서, 일곱 번째 재앙이 아니고요, 다섯 번째 재앙에서 사람들이 드러내는 반응이 분노거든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 분노라는 반응이 나쁜 겁니까? 다섯 번째 재앙에서 분노라는 반응이 나오는 게 이게 나오지 말아야 될 반응인가요? 여러분, 우리가 사람을 양육할 때 이 분별이 정확해야 되는데요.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사람이 불치병에 걸렸을 때 사형 선고를 받거든요. 그러면 처음부터 자기 죽음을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을 것 같으십니까? 퀴블러 로스가 말하는 것처럼 그런 사람은요, 없습니다.
사람이 나의 죽음을 선고받으면 반드시 5단계를 거치게 되는데 처음에는 부정하고 그 다음은 의사와 신을 향해 분노하고 다음은 협상을 하다가 그것도 안 되면 우울에 빠지게 되고 그러다가 결국 자신의 죽음을 마지막에 가서야 인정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세상에 아무리 정신력이 강한 사람이라도 사형 선고를 듣자마자 모든 단계를 뛰어넘어서 내 죽음을 인정하는 사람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떤 율법주의자들을 보면 예수 믿는 사람, 특히 목사라면 사형 선고를 받자마자 할렐루야 이걸 외쳐야 된다고 하는데 여러분 세상에 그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는 100% 죄인이고 다 연약하기 때문에 내 종말을 인정하기까지는 거쳐야 되는 과정과 단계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내 죄의 종말이 바로 죄를 인정하는 회개인데 제가 회개하는 사역을 하고 훈련을 해본 결과 죄를 찔렀을 때 곧바로 회개하는 사람이 있는 줄 아십니까? 여러분, 그런 사람은요, 없습니다. 전부 다 단계를 거쳐서 회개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말씀을 전하고 훈련을 할 때 제일 절망스러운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저는 죄를 공격하는 복음을 증거했고 죄를 드러내는 훈련을 했는데 거기서 아무 갈등도 없는 사람이 제일 절망이에요. 왜냐? 복음을 들었는데도 반응이 없으면 그거는 안 들었다는 뜻이고 복음을 무시했다는 뜻이거든요. 그런데 반대로 복음이 선포될 때 보이는 정말 긍정적인 처음 반응이 뭔지 아십니까? 저항하고 분노하는 거예요. 왜냐? 말씀을 들었을 때 저항하고 분노한다는 건 그 사람의 죄를 말하는 복음이 들렸다는 뜻이고 성령님이 일하고 있다는 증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10주 훈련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제일 기쁠 때가 언제냐면 꼭 3주차 때까지는 훈련을 안 받겠다는 분이 나오고 내가 뭘 잘못했냐고 목사님이 내 인생에 대해서 뭘 아냐고 하면서 화를 내는 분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화를 낼 때 저는 그게 정말 기쁩니다. 왜냐? 지금 죄가 죽는 단계로 들어간 거거든요. 말씀이 들렸으면 초기에는 바로 그 반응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화가 나야 되고 분노가 나와야 되는 겁니다. 그거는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착각하는 게 뭐냐? 복음을 딱 들었는데 지난날 나의 죄가 주마등처럼 지나가면서 말씀을 들은 첫날부터 회개하는 걸 상상하는데 그런 거는 없습니다. 그건 마술이에요. 누구나 다 회개에 이르기까지는 준비가 필요한 거고 과정이 필요한데 그 과정에서 화가 나면 화를 낼 수도 있고 하나님을 향해 따지고 싶으면 따질 수도 있는 거예요. 의심도 일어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에서 회개하기까지 그 과정에서 이런 이 단계들이 있는 건 건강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다섯 번째 재앙에서 사람들이 분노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반응하고 있는데 이게 나쁜 반응이냐고 하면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건 있어야 되는 일이고 이런 반응이 있을 때는 모두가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줘야 되는 겁니다. 저희 교회가 요즘 훈련을 하고 있는데 훈련 중에는 이 주일 설교를 녹취하는 숙제가 있거든요. 그런데 저희 교회 집합 큐티 나눔을 보면 한 자매가 훈련을 들어갔는데 제 설교에 시험이 든 겁니다. 그러니까 이 자매님이 제 설교를 듣고 얼마나 기분이 나빴는지 교회를 옮길 생각까지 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마음을 홈페이지에 그대로 썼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그 글을 보고 들었던 감정이 뭐냐? 이게 너무 감사한 겁니다. 왜 그러냐면 일단 이 자매님이 저에게 자신의 부정적인 감정을 표현했는데 이거는 제가 불편하지 않다는 뜻이고 우리가 친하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게 너무 좋았고 이 자매님이 들려지는 말씀을 무시하지 않고 잘 들었기 때문에 그래서 아프고 화가 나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그 화내는 이 반응이요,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우리가 회개하고 거룩해지기 전까지 있어야 될 반응이 있으니까 이 자매님이 너무 건강하게 느껴지고 너무 고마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속사의 길을 걸을 때는 바로 이 분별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가 신앙생활하고 내 배우자가 신앙생활을 할 때 하나님이 나는 안 믿어진다, 나는 하나님이 싫다, 이런 말을 하면 안 되는 겁니까? 내 죄가 종말을 맞이하기 전에는 그 과정, 그런 반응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과정을 거쳐서 나중에 회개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 믿는 과정에서 누군가가 분노하고 하나님을 거부하거든 구원의 사역이 시작됐다고 생각하시고 기다려주세요. 말씀이 들리니까 아픈 거고 말씀이 들리니까 화가 나는 겁니다. 그걸 우리가 품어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언젠가 이 재앙이 우리의 죄를 남김없이 보게 하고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는 구원의 재앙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 아버지께서 귀한 금그릇에 재앙을 담아 우리에게 재앙을 주시는데 하나님이 재앙을 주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지난날 너의 죄를 보고 회개하라고 우리가 지었던 죄에 대해 보응하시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아름다운 재앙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 재앙을 당할 때 우리가 내 죄를 보고 회개하면 그때서야 이 재앙의 출구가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 중에는 이 재앙을 당할 때 하나님께 감사하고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분노하고 반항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이것은 이 구원의 과정에서 반드시 있어야 되는 반응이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다 기다려주고 그를 위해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재앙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분별이 있게 하여 주셔서 재앙이 있을 때 내 죄를 보게 하시고 회개하지 않는 사람을 잘 기다려서 우리가 마침내 회개를 이룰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이 재앙 가운데 우리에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주님께서 오늘도 이 재앙 가운데서 우리에게 일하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